안녕하세요. 임팩트TV 김희세 팀장입니다. 이 영상은 모바일 청약 진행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작한 영상으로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삼성화재 알림톡에 전자서명을 눌러줍니다. 전자서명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휴대폰 인증을 누릅니다. 통신사와 전화번호를 기입해주세요. 필수 버튼을 누르시고 인증번호를 받습니다. 인증번호를 기입하시고 휴대폰 인증 버튼을 눌러주세요. 청약하시려는 계약이 맞는지 확인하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최초 보험료에 납입하실 방법을 선택해주세요. 저는 카드 결제로 해보겠습니다. 내용을 확인하신 후 전체 동의를 눌러줍니다. 본 상품의 가입 목적이 무엇인지 확인하시고 기입해주세요. 고객님들은 일반 금융 소비자이기 때문에 해당 사항에 체크해 주시고요. 저는 전문 금융 소비자이기 때문에 전문 금융 소비자로 체크하겠습니다. 계약이 당사자가 맞으시면 예를 눌러주세요. 해당 계약의 내용을 모두 확인하시고 맞는 경우에는 예로 체크해 주세요. 확인이 끝나셨으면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필수에 체크하시고 내용을 확인하세요. 다음을 눌러줍니다. 내용을 모두 확인하셨다면 다음을 눌러줍니다. 성함을 적으시고 서명을 해주세요. 모두 완료되시면 다음을 눌러줍니다. 마지막 페이지까지 확인을 완료해 주시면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마지막 페이지까지 꼼꼼히 확인해 주세요. 저는 알고 있는 내용이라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고객님들은 천천히 확인하면서 넘겨주세요.
모두 확인이 끝났다면 전자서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새로 나온 화면에서 문구 입력하는 칸이 있습니다. 똑같이 적어주세요. 문구 입력이 끝나면 이름을 기재하는 란이 있습니다. 전에 서명하셨던 것을 불러오셔서 기입을 해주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고객님께서 지금 계약하신 청약서류의 다운로드가 시작됩니다. 개인적으로 보관해 주시면 나중에 계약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꼭 보관해 주세요. 여기까지 삼성화재 고객용 모바일 청약이었습니다. 다음 계약도 저희 임팩트TV와 함께 하세요.